안녕 친구들, 선생님은 현정쌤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이 영상에서 영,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혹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숙제를 내줄 때 어떻게 하나요? 요즘에는 고학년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회라든지 역사, 과학 이러한 숙제들을 발표 자료를 만들어서 갖고 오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혹시 그럴 때 친구들이 발표를 할 때 영상을 멋지게 만든 친구들이 부럽지 않았나요? 자, 그러한 친구들을 부러워하지는 말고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이 영상, 스마트폰으로 영상 만드는 법을 배우셔서 우리 친구들도 그 친구처럼 멋진 영상으로 발표 자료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한번 만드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필요한 스마트폰 앱은 바로 이거예요. 자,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영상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영상 편집할 방법에 대한 설명은요. 영상을 자르는 방법과 그 다음에 영상과 영상 사이에 전환하는 효과, 자막 넣기, 사진 넣기, 음악 넣기까지 해서 이렇게 완성된 영상 편집본을 저장하는 것까지 선생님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보이시면 지금 키네마스터의 화면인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편집할 영상을 불러와야지만 돼요. 자, 여기에 가운데 보시면 큰 동그라미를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화면 비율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나와요. 자, 보통의 대부분의 뭐 유튜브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피피티 영상에 필요할 영상을 만-, 편집할 것을 필요하다고 한다면 십육 대 구 사이즈를 선생님은 추천을 해드릴게요. 십육 대 구 사이즈를 클릭, 터치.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그 스마트폰 안에 있는 뭐 사진이라든지 영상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 친구들이 편집할 영상을 한번 선택을 한번 해봅니다. 자, 선생님은 앞에 아까 했던 오프닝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다 불러왔다라고 하면 위에 동그라미 터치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빨간색 바가 맨 끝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하고요. 이 영상을 좀 제대로 잘 편집하기 위해서는 좀 재생 버튼, 플레이 버튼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본 다음에 그 부분을 편집할 부분을 잘 찾으셔야지만 되는데요. 저는 선생님은 한번 이 재생 버튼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선생님이 안녕 친구들이라고 나오는 부분 앞에서 보면은 조금 뜸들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을 선생님은 좀 지워보도록 할 건데, 자, 여기가 한번 선생님은 맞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어, 요 부분. 자, 이 부분 한다고 치면은, 자, 맞춰 놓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화면에, 여기 화면에 있는 이 프레임, 이렇게 편집할 프레임을 손으로 두 번 터치 빠르게 누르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띠가 생깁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보시면 그 이 가위 모양의 아이콘이 보여요. 자, 걔네들을 클릭을 하면 트림하고 분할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 앞에 있는 나와 있는 이 가위 모양을 보더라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선생님은 뭐 앞부분만 버리고 뒤, 앞부분만 남기고 뒤를 더 버린다든지, 앞부분을 버리고 뒷부분을 남긴다든지 부분이 아니라 그냥 이 부분의 중간 부분을 없앨 거라 playhead에서 분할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앞에랑 뒤에랑 구간이 나눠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얘네들이 필요 없기 때문에 얘네들 선택을 해서 이 가위 모양으로 한번 눌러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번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재생 버튼을 한번 눌러봐서, 자, 이제 앞부분은 되게 잘 자르기가 됐는데 또 중간 부분에 보면은 또 말을 하나 하고 나서 한번 또 뜸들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 이제 그 부분을 한번 편집을 하기 위해서 화면을 한번 조절을 한번 해보고, 자, 알려드릴게요 까지 하고 멈춰놓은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 이제 여기 화면에 그 수정하는 부분에 더, 어, 손으로 빠르게 두 번을 터치를 해서 여기 가위 모양 아이콘을 클릭. 자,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보시면 아까랑 똑같이 음, playhead에서 분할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 체크 버튼 누르시고 또 재생 버튼을 눌러, 자, 시작하는 부분을 잘 맞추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여기에 있는 마디를 빠르게 두 번 터치. 노란색으로 띠가 생겼다고 하시면 가위 모양 터치를 해서 여기 playhead의 분할. 자, 그럼 이제 마디가 이렇게 생겼죠. 그럼 이제 이 마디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 마디로 어, 여기 동그라미 체크 버튼 누른 다음에 이 마디로 넘어와서 이 마디 선택하고 나서 여기 휴지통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나눠졌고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은 여기 앞에 부분하고 시작하는 부분에 가운데에 영상 하나를 더 삽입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미디어라는 부분에 터치를 하셔서 필요한 영상을 또 불러옵니다. 선생님은 좀 필요한 영상 한번 불러올게요. 자, 그럼 이제 첫째 마디와 둘째 마디 사이에 영상이 삽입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체크 버튼 터치. 자, 그럼 선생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걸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해야 돼요. 여러 번 봐야 이상한 부분이 없는지. 자, 아주 매끄럽게 이렇게 영상 편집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오프닝 영상에서 본론으로 들어갔었을 때 조금 장면 전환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 마디에 가운데에 보시면은 어, 십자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십자 모양의 아이콘을 터치를 하면 장면 전환하는 그 메뉴가 나오는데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유료 버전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유료 사용을 할 필요는 없고 지금 무료 계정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자, 우선은 무료 사용하는 범위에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지금 여기 재미있는 장면 효과를 터치를 해서 한번 물방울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물방울은 이런 효과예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 번씩 터치해서 봐서 지금 내 영상 스타일과 조금 어울리는 것을 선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 체크 버튼을 터치. 자, 또 재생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제 여기에다가 한번 자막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제 여기 선생님이 손으로 이렇게 뻗은 쪽에다가 선생님 한번 자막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막 넣고 싶은 곳에다가 이 빨간색 바를 한번 위치를 하시고요. 위에 레이어를 터치를 하시면 우리가 수정할 수 있는, 편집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텍스트, 텍스트를 터치를 하면 이제 이렇게 입력을 하라라고 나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선생님하고 한번 이제 이게 한번 자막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스마트폰 앱으로 영상 편집 알려줄게 라고 썼어요. 자, 이제 그러면 손으로 이용을 해서 얘네들을 어디에다가 놔두고 싶은지 한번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자, 선생님은 지금 여기에 보면은 너무 자막이 길어서 두 줄로 다시 변경하고 싶어요. 자, 그럴 때는 글씨를 이제 두 번을 한번 내리, 내려서 써고 쓰고 싶은데, 작성하고 싶은데, 우리가 글씨 쓴 것을 수정하고 싶다 하실 때는 위에 보시면 이 키보드 자판 같이 생긴 이 부분을 터치를 합니다. 그럼 아까 우리가 입력했던 그 내용이 나오지요? 자, 그럼 거기에서 다시 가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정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확인. 그러면 아까는 한 줄로 되어 있던 부분이 두 줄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렇게 손으로 위치를 하고 크기를 이렇게 바꾸고 회전을 이렇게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 자막을 잘 넣을 수 있게 한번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폰트와 한번 글자 색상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여기 에이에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이 글씨에 대한 폰트, 글꼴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터치를 하시고, 이때 중요한 것은 우선은 한국어로 쓰신 친구들은 한국어로 하면 되겠죠. 자, 한국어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 위에 가게 모양 같이 생긴 얘네들이 스토어인데 한번 스토어를 터치를 하셔서 보시면 우리가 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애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선생님은 한국어 위로 올리면 이제 한국어, 한국어 나와서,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뭐 혹시 뭐 숙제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뭐 숙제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저작권에 우리가 조금 주의를 해야지 되는데요. 이렇게 나눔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우리가 네이버에서 무료로 제공을 하는 거라 그런 거는 또 무료로 다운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음, 전 선생님은 그래서 지금 요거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할게요. 하고 다운로드. 자, 그 다음에 X 버튼을 딱 눌러서 다시 한국어를 딱 터치를 하면 선생님이 받은 그게 이제 영어로 이렇게 폰트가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선생님은 여러 개 한번 다운을 받아봤었는데 좀 한번 선택하고 그 다음에 체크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보다는 조금 다른 이제 글꼴로 폰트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자, 색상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흰색이라 여기 흰색 색상 터치를 해서 좀 검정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아까보다는 좀 더 선명하게 얘네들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수정을 다 했다. 자, 그러면 밑에 보시면 이제 여기 동그라미 체크 버튼을 눌러서 우선은 글꼴과 색상만 넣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재생 버튼을 눌러. 음. 자, 선생님 이제 스마트폰 앱은 바로 이거예요 할 때 이 부분에 선생님은 사진을 한번 추가를 할 텐데요. 사진을 추가한다고 했었을 때 미디어에서 가지고 오시면 안 됩니다. 이제 선생님은 지금 이 영상에 사진을 삽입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영상에 사진을 삽입하는 방법은 미디어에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레이어를 터치를 해서 거기 레이어 안에 있는 미디어를 터치를 한 다음에 거기에서 사진을 갖고 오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선생님이 지금 삽입한 사진이 보이죠? 자, 우선은 위치하고 그 다음에 크기를 조금 한번 크게 바꿔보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또 체크 버튼을 눌러서 한번 재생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오, 뒤에 부분 잘랐었어야지 됐는데 선생님이 안 잘랐네. 자, 그럼 이제 지금 한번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해서 당겨보고, 그 다음에 크기도 조금 재생시간 맞춰보고, 자, 음, 체크한 다음에 다시 한번 선생님 재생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 번 얘네들을 이렇게 해야 되만 돼요. 여러 번. 지금 한 번 가지고는 안 되고, 음, 자, 한번 선생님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거예요 라고 하고 이제 뒤에 영상을 선생님이 아까 잘랐어야 되는데 안 잘랐어요. 다시 한번 여기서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편집할 화면을 딱 터치를 하시면 가위 모양 터치. 자, 이번에는 분할 말고 여기에 보면 이제 끝에 부분을 어, 없앨 거라 playhead의 오른쪽을 트림을 한번 눌러 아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체크 버튼을 딱 누르시면 이제 선생님의 영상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선생님이 한번 봤더니 지금 여기 설명하는 부분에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어서 선생님 이제 음악을 한번 삽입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음악을 한번 삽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음악 삽입할 곳에다가 우선 위치를 놔두시고 나서 음, 여기에 오디오 버튼을 한번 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디오 버튼을 터치를 하면 위에 부분에 보면은 얘네들도 마찬가지 지금 여기에 그 가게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요. 그 가게 모양의 아이콘을 터치를 해서 지금 이제 여기에 보시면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프리미엄, 그러니까 선생님은 지금 유료 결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요렇게 그 다음 이제 한번 어린이도 한번 봐보고 이제 어떤 노래가 괜찮은지 한번 재생 버튼을 이용을 해서 한번 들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음, 선생님 한번 이걸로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 노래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다운로드 한번 누르고, 자, 우리 친구들은 지금 여기 보면 무료라고 되어 있거든요. 무료 있는 부분을 노래를 다운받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선생님 이 노래 해야 되겠다. 다운로드. 자, 여기 친구들은 이렇게 무료라고 나와 있는 부분 노래를 다운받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선 다운로드 샵에서 다 했다면 X 버튼을 누르고 지금 우리가 음악 아마 이제 터치를 하면 다운받았던 노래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거기에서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노래를 한번 선택을 하고, 자, 마음에 든다고 하면 여기 동그라미 플러스를 한번, 어, 터치를 한번 해봅니다. 자, 근데 밑에 여기에 녹색으로 이렇게 음표와 함께 음파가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얘네들이 삽입이 됐기 때문에 한번 터치, 위에 체크 버튼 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봤더니 음악 소리도 조금 크고 선생님 목소리도 조금 커서 선생님 설명 부분이 조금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이럴 때 먼저 선생님 목소리가 조금 더 잘 들릴 수 있도록 음악의 볼륨을 조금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음악 그 바를 갖다 터치를 하시면 노란색 또 띠가 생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 보면은 얘네들 지금, 음, 뭐 이렇게 그 개구리 모양 같이 생긴 아이콘을 한번 터치를 해서 상세 볼륨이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음성을 조금 이렇게 줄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체크 버튼 한 다음에 한번 친구들이 또 재생 버튼으로 한번 들어봐야 돼요. 음, 자, 선생님은 조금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더 볼륨을 또 조금 더, 더 줄여보도록 할게요. 어. 어. 자, 선생님은 지금 이제 너무 만족하게 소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끝에까지 한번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음, 자, 여기까지 했다. 자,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한번 저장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요거, 그 이제 위로 올라가 있는 이 부분을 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에 보면은 뭐 요즘에 뭐 포케이도 있고 큐에이치디도 있고 하지만 뭐 스마트폰이 많이 상황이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뭐 포케이까지 우리가 지정을 할 수 있는 만한 기계가 조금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H, 음, 에프에이치디까지만 해도 화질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선생님은 선택을 할게요. 하고 나서 내보내기 터치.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그 키네마스터로 간단하게 영상을 자르고 전환 효과 주고 자막 넣고 음악 넣고 저장하는 것까지 선생님이랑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어, 다른 친구들이 영상 만드는 거 부러워만 하지 말고 어, 키네마스터 어플을 설치를 해서 선생님이 알려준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영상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이 하는 모습만 부러워하시지 마시고 우리 선생님하고 오늘 배웠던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여러분도 한번 영상 편집 도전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선생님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혹시 우리 친구들이 궁금한 또 다른 배우고 싶은 내용이 있다고 하면은 댓글창을 이용해서 남겨주세요. 선생님이 댓글창 확인하고 나서 영상을 통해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